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비엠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뱀이로 오늘은요, 제가 4월달에 1일차부터 15일차까지 했었던 공격들 중에서 99%를 했던 영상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퀸힐 호광이랑 라벌들의 공격이 있는데 일단 이 공격부터 봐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건 저 타운 홀 쪽으로 가가지고 타운 홀을 제거를 하면서 약간 저쪽 킹이 정리를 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방향으로 제가 설계를 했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들 최대한 더 아래쪽으로 아처퀸을 내려줘야지 애들이 내려갑니다.
아니, 거기로 간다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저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투 비행선을 써가지고 일단 저기 옆에를 제거를 해줘요. 왜냐면 안 그러면은 큰일 나잖아요.
에바요.
에바요. 네, 맞아요. 에바요. <laughs> 일단 들어가죠. 일단은 분노 스킬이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분노 써가지고 워든 스킬 써가지고 일단 타운 홀을 정리해줘. 그런 다음에 아처퀸은 어쩔 수 없어요. 죽어요. 왜냐면 아래쪽으로 내려와야지 살거든요. 공격을 받을 게 없으니까. 근데 싱글 타워 3개가 있는 곳은 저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들어갑니다. 근데 이런 이제 아처퀸이 죽은 다음에 되게 좋은 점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보시다시피 힐러들이 광부로 돌아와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이용을 하면은 yes, 또 힐마법을 쓰지 않고도 광부들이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제가 영상에다가 <laughs> 이렇게 목소리를 입혀보는 건데, 이런 스타일의 영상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What you think about this?
와, 월브컨 지렸다.
<laughs> 그래, 지렸어?
제발.
근데 시간이 너무 부족하지? 너무 부족해요.
아, 근데 완파 안됨.
그게?
아, 뭐야 이거. 왜 하긴 했는데 왜 이래.
뭘 해? 뭘 하지도 못했으면서 뭘 했대.
아, 법사 한 마리만 있었어도 이거.
응, 아니야. 저기 대폭 있어.
그래, 그냥 33점이라도 얻자.
아니야, 최대로 32점까지밖에 여러분들 못 얻습니다.
아, 99%냐? 아, 야, 한 방? 아, 과연 이 체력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너. 응, 많이 남았어.
네, 두 번째 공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냥 오늘 90% 넘기고 2스타만 해도 충분하니까. 오, 이거 어제 제가 완파했던 그 배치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퀸힐 호광으로 완파를 했었죠.
맞죠? 살짝 옆으로 했더니 더 재미있던 결과가 나왔던 그 배치인 것 같은데? 똑같은 공격을 해봤을 때 과연 똑같은 결과가 나올지 아니면 좀 다른 결과가 나올지. 그래서 지금 매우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똑같이 들어갈지 어제의 피드백을 한 다음에 조금 다르게 들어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조금은 다르게 들어가 봤는데 일단은 뭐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싱글 타워를 정리를 해주는 게 제일 먼저 중요했거든요. 그 다음에 사실 여기서는 wolf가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습니다.
어제보다는 확실히 엄청, 아니 뭐야 이게!
네, 상관없어요. 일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저기 공격에 저 부분은 일도 상관이 없었고, 일단은 정리를 하고,
아, 이거는 이쪽에서 부시는 게 맞았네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어제는 이제 전투 비행선이 살짝 왼쪽으로 바깥쪽으로 들어가면서 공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은 어제 공격에서는 제가 저 투석기를 지금 아래쪽에 있는 투석기를 잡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공격을 좀 덜 받았었는데, 사실 여기 임페리오 타워가 아처퀸이 잡을 수 있는 방향이기 때문에 얼음 마법 쓰면은 그냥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바깥쪽으로 여러분들 놔두시면서 투석기 하나를 제거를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얼음 마법 써주고 바바킹 넣어주고 그런 다음에 타운 홀 방향 쪽으로 가라고 지금 이제 정리를 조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노 마법 하나 써주고, 여기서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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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죠. 그냥 써버렸죠. 그런 다음에 이제 외곽에서부터 써주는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 바바리안 킹이 오, 살아남았어요. 이게 조금이라도 살아남은 것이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처퀸 또 살려주고 모든 유닛들이 다 들어가면서 길 정리되고 나서 호그라이더 넣어주고 타운 홀 방향 쪽으로 가죠. 아, 근데 이제 호그라이더들은 또 저기서 선풍기 쪽으로 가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Warden skill을 써줬기 때문에 충분하게 타운 홀 정리까지는 그냥 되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투석기 한 방 한 방에 맞는 것들이 99%를 하게 만들었지 않나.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어디에 건물이 지금 남아가지고 99%가 났을까요? 어딜까요? 과연 어디에 그것이 있을까요?
제발
제발? 99%야 이거. 이렇게 보면은 아처퀸이 되게 돌아서 또 오죠.
아처키나 뭉쳐주라. 아, 광부들아 제발 안쪽으로 들어가란 말이야.
이런 부분들.
안쪽, 안쪽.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워든이 또 이렇게 걸려버렸던 게 조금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약간 지금
왜 한 마리만 가냐고 도대체.
맞아요. 왜 한 마리만 가는 거야? 저럴 때는 또 저렇게 딱 가주면은 좋겠는데.
아, 제발. 아,
아, 99%.
공격 한번 가볼게요.
오늘 뭐 완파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네, 이날 정말 완파가 정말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보시면 이 배치는 타운 홀이 좀 그쪽에 영웅들이 많이 뭉쳐있고 투석기가 딱딱 이렇게 3시, 9시에 딱 있어요.
아, 진짜 못 나오겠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아처퀸으로 3시 방향 쪽을 지금 월부로 뚫고 들어가서 투석기 제거 딱 되면은 바깥, 저 외곽 쪽 있죠. 타운 홀 쪽을 호광으로 이렇게 오는 것이 저의 설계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3시 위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저기 인페르노 타워 있는 데 있죠. 인페르노 타워 있는 곳으로 아처퀸이 돌아서 들어가면은 충분히 호광이랑 애들이 다 같이 뭉쳐 들어가면서 좋은 결과들이 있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아처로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 만약에 클랜성을 뺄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것들이 있다면은 아처퀸으로 시작할 때 초반에 공격받지 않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너무나도 정말 정말 좋아요. 여기에서 정말 여기서 엘릭서 정제소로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아, 이걸 정리해야지. 왜 그걸. 잠깐만. 아, 이거 엘릭서 안돼, 제발.
과연 어떻게 이것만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 제발.
오, yes.
오! 위로 올라갔자 또. <laughs> 네, 여기서 이제 만약에 월부 하나가 더 있었더라면은 저기를 뚫고 위로 올라갔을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아래쪽이 다 정리가 됐었는데 이게 분명히 이제 보시면은 이게 참 위로 올라갈 만도 한데 아처퀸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아쉽게 죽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유닛들 쫙 다 넣어주면서 타운 홀에다가 분노 하나 딱 써주고 모든 스킬 써주면서 정리해주죠. 그러면서 사실 6시에 있는 로챔도 잡아주고 하긴 했지만 이제 독슬타워 쪽으로 유닛들이 더 잘 뭉쳐줘야지 좋은 건데 이게 또 그렇게 막 잘 뭉쳐지지 않고 외곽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광부들이 또 외곽 쪽으로 좀 돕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또 분노도 좀 많이 남았고, 왜냐면 아처퀸을 많이 활용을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전투 비행선으로 투석기를 잡아주는 용도로도 참 좋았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공격을 보고 나서 생각해 본 것은 6시 쪽에 있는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줬어도 참, 허벌나게 좋아 버렸겠다잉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광부야 어디 있냐 혹시?
그래서 지금 또 이번에는 뭐가 남았을까요? 방금 전 공격에서 인페르노 타워가 남았었는데 시간은 46초로 겁나게 좀 많이 남아있긴 해요. 근데 이제 아쉬운 것은 이제 벌룬 한 마리 넣어주고, 자, 이렇게 인페르노 타워가 싱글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잘리는 게 컸죠. 컸죠. 아, 여기서 아니면은, 이 법사를 저기 그냥 훈련소에 때려 박았더라면은 이 유닛들이 바로 저기, 인페르노 타워 쪽으로 딱 가는 건데,
오! 과연? 과연? 3개?
이것이
제발 한 대.
두 대.
음식. 일단은 광고가 부쉈어잉?
오케이. 이거 일로 가고 제발.
오?
아!
오! <laughs> 나중에 본게는 저 벌룬 하나가 아주 체력이 좋았는데 그것만 좋았어도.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이 공격을 이제 마지막으로 제 99%, 제가 이제 15일 동안에 99%가 총 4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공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라벌이에요. 라벌에서 또 99%가 나와버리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데 땡라벌 조합이고요. 특히나 이 배치는 너무 좋은 게 킹도 있죠. 거기다가 지금 이게 그러니까 킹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빠르게 스킬 써버리면서 바바리안들로 타겟팅을 잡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싱글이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킹 제거대, 독수리타워 제거대, 인페르노 타워 제거대 제거될 수 있는 게 너무 많았죠. 너무 좋은 공격이었어요. 아니, 배치가 조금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걸 잘 이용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3시 쪽에 있는 투석기를 사실 정리를 하러 들어가는 거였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지상 석궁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처퀸 생각보다 많이 체력이 닳더라고요. 그래서 도둑 고블린 써줘가지고 좀 정리를 해주고, 그래서 이제 아처퀸 스킬 써가지고, 아처퀸 사실은 이제 로얄 챔피언만 조금 잡아주면 되는 건데, 여기서 로얄 챔피언이 우와 강해. 오, 근데 여기서 아처들이 잡아줘 버렸어요. 야, 딱 이게 좋죠. 그 다음에 얼음 마법 한 번 더 쓰면서 딱 투석기 제거를 해주고, 투석기가 딱 사실 제거가 됐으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3시 쪽에 대공포가 딱 정리가 됐죠. 아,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독마법이 없는 공격이에요. 독마법이 없는 공격에서 참 문제점이, 저렇게 클랜성에서 마녀들이 나왔을 때 참 큰 문제점인데, 그래도 신속마법을 잘 쓰면서, 그냥 좀 느리긴 했지만 신속마법을 잘 쓰면서 인페르노 타워까지 딱 정리를 잘 해줬죠. 그러면서 이제 투석기, 그러니까 투석기랑 여러분들이 저 라벌을 하실 때 대공포의 위치, 라바 이 타겟팅을 잘 생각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 투석기에게 벌룬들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일부러 지금 전투비행선을 일찍 터쳐서 아처퀸을 잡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충분히 애들이 뭉칠 수 있는 거리다 보니까 무적 스킬 쓰면서 저기 정리해주고, 복제 마법을 위쪽으로, 왜냐면 이쪽으로 가는 애들이 조금 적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준 건데, 아쉽게도 마녀들이 너무 많이 살아남아있죠. 여기서 도둑고블린까지 넣고 다 해보긴 했지만 과연 뭐가 남을까요? 지금 충분히 세 방향으로 공격이 너무 잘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잘못한 것은 저 도둑고블린에 의해서 유닛들이 아래로 내려가는데 일부러 이제 저게 하나 남은 곳에다 넣어주고, 또 일부러 월부를 아래다가 써줘가지고 애들을 남기는데, 지금 딱 보니까 클랜성이네.
음에 클랜성이네.
아, 또,
99%네.
또, 아.
야, 머리 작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 해보는 이런 컨텐츠 99% 모음은 뭐 오랜만에 해봤지만 또 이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영상을 보여드려서 너무 좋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굿뱀!